창세기 5장 21절에서부터 24절까지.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성경에 보니까 이 땅의 삶을 끝내고 하늘나라로 바로 올라간 사람이 있습니다. 두 사람, 바로 에녹과 또 한 사람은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바로 육신의 삶을 끝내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올라간 사람이 바로 에녹. 그리고 이제 나중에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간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근데 우리 에녹에 대해서 좀 주목해야 될 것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그냥 하늘나라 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동행했다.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가 365세를 살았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우리가 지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그냥 별로 부담 갖지 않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믿음 사람은 다 동행하겠지, 동행하자는 거 아니냐. 근데 하나님 말씀은요, 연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연구하거니와. 내가 이 성경은 내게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예수님이 내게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이 성경을 연구하고 내게 오라. 동행하자는 거죠. 연구하라. 동행하라. 그래서 너희가 이 성경을 연구하지 않고 내게 오지 않고 영생 예수에 대해서 기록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신약에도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 하면요, 데살로니가전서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5장에 데살로니가 5장 말씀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우리가 앞으로 이 땅을 떠나서 하늘 아래 들어갈 그 내용에 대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5장 1절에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있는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이 이르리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럼 우리는 다른 이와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니 자는 자는 밤에 자고 취한 자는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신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자, 우리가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데 어둠에 속한 자가 있고 빛에 속한 자가 있습니다. 이게 동행입니다. 어둠에 속한 자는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빛에 속한 자, 빛의 아들, 낮의 아들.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이 길이 바로 에녹이 살았던 삶과 같은 삶이에요. 그 주님이 하나님 우리를 세우시면, 이 세웠다는 말은 하나님 우리를 정하셨다는 겁니다. 정하셨다. 노하심에 이른다는 것은 진노, 멸망 이 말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오직 우리 주 예수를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시냐. 이 말씀이 어떤 말씀과 관계가 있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보니까 예수께 우리의 죽으사 죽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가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시며. 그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잖아요. 이제부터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산다.
사도 바울의 서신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해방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안에. 동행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는 동행이에요. 동행. 에녹은 뭐냐? 항상 하나님 말씀 안에서 주님과 같이 동행했다는 것은 기도했다. 기도했다. 왜 쉬지 말고 기도하겠습니까? 항상 기뻐하는 것은 이 땅에 살면 항상 기뻐할 내용이 없어요. 누가복음 10장 17절 보니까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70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귀신이 우리에게 항복하는 걸 보고 기뻐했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이 항복하는 걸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걸 기뻐하라. 우리의 기쁨은 저 영원한 생명체 나라에 들어가 생명을 얻어서 생명 나라에 들어가는 그 기쁨이에요. 그 기쁨. 그걸 바라보고 곧 다가오는 거예요. 곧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바라보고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과 동행하면서 계속 주님과 말씀과 기도로 교제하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제가 이것을 성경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것은 막연한 거, 내가 기독교라고, 나는 기독교 신앙 갖고 있고, 나는 교회 나가고, 나는 교회 성직자 목사고, 나는 장로고, 이것 그것이 아니다. 이건 하나의 질서고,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이 나와 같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주님이 주시는 지혜, 분별력, 판단, 도우심, 결정권, 이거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님께 있는 겁니다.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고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해져야 돼. 존귀해져. 우리 주기도문 시작할 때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말은요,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동행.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는 지금 우리가 예수 믿는 자체는요, 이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 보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이 말을 강조합니다. 늘 주님과 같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10절에 예수께서 우리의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던 자들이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가요 24시간 잠자리에 들어도 주님을 생각할 수 있는 것 지나치다고요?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16절에 보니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영혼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아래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주님 우리와 같이 있으니까 11절부터 15절까지 뭐라고 기록하냐면, 형제들아, 11절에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같이 하라. 이 말은 지금 너희들이 덕을 세우고 살아가고 있지, 이대로 계속하라는 겁니다. 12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한 자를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너희들 이 진리로 가르치는 그 주의 종을 가장 귀히 여기라는 겁니다. 이 진리를 가르쳐주는 주의 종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겁니다. 멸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귀히 여기라. 그리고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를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며. 이 게으르다는 것은 영적인 삶을 말합니다. 힘이 없는 자를 붙들어주며, 이 믿음의 힘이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한지 모든 사람 대한지 항상 선을 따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항상 기뻐하라, 쉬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예배당에 나갈 시간에 예배당에 나가고, 또 집에서 내가 할 때, 직장 가서 일할 때, 사업장에서 일할 때 그때 그냥 일한다, 이게 아닙니다. 언제나 주님과 우리의 24시간 동행입니다. 동행. 에녹의 삶, 이것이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이 땅의 것이 아니란 거예요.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으면 다 나타날 그 영광을 바라보는 기쁨이에요. 할렐루야. 쉬 말고 우리는 우리의 일상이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물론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이 기도로 가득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모든 삶을 하루하루가 감사로 결론을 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임한 동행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임한 동행이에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할렐루야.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출발을 하시고 동행하는 하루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에녹처럼 동행하는 하루로 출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